네, 감사합니다. 아, 네, 제 이름에 이렇게 클릭을 해주신 많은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고요. 네, 아, 고맙네요. 같이 해서 이렇게 알죠? 예. 아, 아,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더 좋은 공연으로 더 좋은 무대 위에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어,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예, 우선 아, 정말 소중한 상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예, 정말 어, 뮤지컬이라는 정말 그런 무대 힘은 한 명 한 명 어, 스태프분들과 그리고 배우분들의 열정과 노력으로 어, 그런 또 무대가 또 한 매 공연마다 여러분들의 그런 여러분들에게 살아있는 힘으로 전달되는 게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그런 완벽한 공연에 제가 또 어, 작년에 이어서 올 한 해도 이렇게 또 이렇게 이 자리에 참석할 수 있게 되고 또 이렇게 고마운 상까지 어, 받게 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전하고 싶습니다. 예. 어, 제가 사실 어, 어, 언제부턴가 그런 저희들의 노력이나 노력이나 열정이 어, 열정으로 인하여 또 여러분들이 주시는 그런 뭐 박수나 갈채 그리고 성원이나 사랑에 이어지는 그런 어, 객관적인 수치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언젠가부터 약간 공정하게 평가받지 못하고 좀 외면당하는 부분이 어, 사실 없지 않아 있어서 많이 속상한 부분이 있는데요. 오늘 제가 또 이렇게 이 자리에 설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래서 저에게는 더 의미가 있는 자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기 계신 모든 내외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전하고 싶고요. 그리고 또 매 공연마다 함께 울, 웃고 울어준 어, 관객 여러분들과 팬 여러분들께도 다시 한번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전하고 싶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.
계속해서 다음 수상 부탁드립니다.
네, 다음은 코러스 배우들의 호흡이 가장 돋보인 작품에게 드리는 앙상블.